샬롬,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교우 여러분에게 문안드립니다. 오늘은 리마인드 웨슬리 말씀이 아니라 성서 일과에 따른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성경 본문은 예레미야 18장 1절에서 11절, 시편 139편 1절에서 6절, 13절에서 18절, 빌레몬서 1장 1절에서 21절, 복음 독서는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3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주님의 제자입니다. 사도 바울이 빌레몬에게 편지를 쓰죠. 편지의 핵심은 빌레몬의 종이었던 오네시모가 이제 사도 바울 자신과 사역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부탁입니다. 종이라고 하는 개념이 존재하던 사회에서 종을 용서할 뿐만 아니라 동일한 존재로 여기는 일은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닐 것입니다. 종이었던 사람이 무의식적으로 갖게 되는 의식, 그리고 종으로 부리던 사람에 대한 주인의 태도, 이 모든 것은 쉽게 그리고 간단히 극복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 면에서 사도 바울의 편지는 참 대단한 시도를 하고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일이 잘 성사되었는지의 여부를 떠나서 우리는 무엇이 사도 바울로 하여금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며 이런 부탁을 할 수 있었는지를 생각해 보았으면 합니다. 아마도 이것은 오네시모에 대한 믿음이라고 생각됩니다. 빌레몬이 갖고 있는 그리스도에 대한 신앙에 대한 확신이었을 것입니다. 우리가 긁어 부스럼을 만들지 않듯이 어쩌면 바울은 굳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지 않을 수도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신앙적 양심은 거짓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그렇다고 이를 무식하고 지혜롭지 못하게 추진하지도 않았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야겠다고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허락을 얻어 오네시모를 그의 동역자로 삼으려고 했습니다. 이것은 바울과 오네시모 상호 간에 싹튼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인격이 좋은 것도 한 이유일 수 있겠지만 보다 분명한 것은 오네시모가 그리스도를 영접했고 그리스도를 사도 바울 자신처럼 따를 것이라는 확신이었습니다.
오랜 기간 교제 이상으로 바울은 오네시모에 대한 믿음이 있었기에 또한 믿을 수 있었던 빌레몬에게 보내는 용단을 내렸다고 생각하게 됩니다. 오늘 복음서 본문 누가복음 14장 25절에서 33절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내게 오는 자가 자기 부모와 처자와 형제와 자매와 더욱이 자기 목숨까지 미워하지 아니하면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고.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 미워하다는 말은 조금 사랑하다 또는 덜 사랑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해를 바탕으로 본문을 다시 읽으면 부모님, 배우자 아내, 형제 자매, 자기 목숨을 예수님보다 덜 사랑하라는 말씀으로 만약에 부모, 처자, 형제, 자매, 자신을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예수님의 제자로서 실격이라는 뜻입니다. 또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능히 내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예수님께서 지신 십자가는 너무도 무겁고 가혹한 것이었습니다. 온 인류의 죄를 짊어져야 하는 무게였죠. 자신은 죄가 없으나 온 인류를 위해서 대신 져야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것을 기꺼이 지셨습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각자에게 지워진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들이 진 십자가를 예수님이 지신 십자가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 당장 우리들도 우리들이 진 십자가의 무게로 짓눌리고 그 가혹함에 눈물을 삼킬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 십자가를 지고 자신을 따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신앙의 길을 묵묵히 걸어가서 기필코 십자가를 감당하라는 의미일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뜬금없는 말씀이 나옵니다. 망대를 세우는 자가 그 견적을 내지 않고 일을 하겠느냐는 것입니다. 전쟁을 하는 자는 전황을 정확히 분석해서 싸울 것인지 화친할 것인지를 먼저 가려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무슨 말씀일까요? 제자는 지혜로워야 한다는 말씀입니까? 망대를 세울 견적을 잘 뽑아야 한다는 말씀일까요? 전쟁의 양상을 잘 분별하라는 말일까요? 이 말씀은 이제 예수님께서 자신의 제자들을 잘 분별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34절, 35절 말씀은 이를 더욱 분명히 합니다. 소금이 좋은 것이나 소금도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땅에도 거름에도 쓸데없어 내버리느니라.
예수님의 제자라는 타이틀은 당시에 좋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사람들의 부러움을 사는 그런 타이틀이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구름 같은 군중을 몰고 다니셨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의 어깨가 한결 으쓱해졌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리 나의 제자라는 타이틀이 좋아 보여도 제자로서 자격이 없다면 어떻게 되겠느냐? 예수님에게 아무런 쓸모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로서 실격이라는 말이죠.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라는 타이틀은 참 좋은 것입니다. 저는 가끔 목사라는 직분을 얻은 것이 얼마나 좋고 감사한지 알 수가 없습니다. 나이가 어린데도 불구하고 교회에서 사람들이 목사님, 목사님 하고 높여주죠. 부족한 지식과 지혜, 어눌한 언변임에도 불구하고 말씀을 전하는 시간 내내 저의 말씀에 경청해 줍니다. 목사라고 하는 타이틀은 참 좋은 것이 분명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목사라는 타이틀에 어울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타이틀에 먹칠을 하게 된다면 얼마나 가슴 아픕니까? 세상 이야기를 들어보면 온통 목사를 욕하는 그런 이야기도 참 많습니다. 참 좋은 목사라는 타이틀을 얻었으나 그 값어치에 맞지 않게 살게 된다면 그로 인해 당하는 수치, 너무나 안타까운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자신이 토기장이와 같다는 말씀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토기장이와 같아서 진흙을 다룰 때 만들어 세우기도 하시고 부술 수도 있다고 하셨습니다. 사실 이 말씀은 일반 사람들이 이해하기 어려운 말씀입니다. 사랑과 공의의 하나님이시라면 모두 똑같이 사랑해 주셔야 하는 것 아닌가 하는 마음이 생기기 때문이죠. 어째서 이스라엘은 사랑하시고 에돔은 미워하셨는가? 이런 이분법적인 사고를 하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되어지고 이 말씀이 참인 것을 믿게 되는 사람은 주님께서 인정하시는 제자가 될 때입니다. 주님이 인정하시는 제자는 주님의 죽음이 실패가 아니라 패배가 아니라 영원한 성공이요 승리라는 사실을 알고 믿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이스라엘을 세우셨는지 세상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합니다. 오히려 불평만 할 뿐이죠. 그러나 예수님의 참 제자가 된 사람들은 그 말씀을 이해했습니다. 하나님의 지극히 오래 참으심과 온 세상을 사랑하시는 그 사랑을 깨달아 눈물을 흘려야 했고 그 사랑에 영광을 돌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또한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들이라 하더라도 토기장이이신 하나님은 그들을 깨뜨릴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에게서 돌아서고 회개치 않기 때문이죠. 그들을 사랑하셔서 그들이 돌이키도록 선지자들을 보내 반복하여 말씀하셔도 그의 백성들이 듣지 않을 때입니다. 하나님은 사랑하는 그의 자녀라도 헤아리는 분이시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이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는 장면을 보십시오. 세상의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라면 결코 오네시모를 빌레몬에게 보내지 않았을 것입니다. 불을 보듯 뻔한 결과를 예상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참 제자는 불을 보듯 뻔한 결과가 아니라 주님 주신 양심 앞에 떳떳하고 또한 그 모든 것을 이루실 하나님을 믿으며 결단하고 행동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네시모가 어찌 되었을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바울은 오네시모를 믿었고 빌레몬에 대해서 신뢰를 보이고 있지만 정작 바울이 더욱 신뢰한 분은 주님이셨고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셨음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바울을 기뻐하셨습니다. 그를 하나님의 일꾼 삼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도록 하셨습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믿으며 그의 인도하심과 섭리를 신뢰할 수 있었습니다. 시편 기자가 말합니다. 내가 주께 감사하옴은 나를 지으심이 심히 기묘하심이라. 주께서 하시는 일이 기이함을 내 영혼이 잘 아나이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제자의 조건, 자기의 모든 것을 포기하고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져야 한다는 이 조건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시기 위함이 아닙니다. 우리를 세상의 갈등 속에 몰아넣어서 우리로 지옥의 삶을 살도록 하기 위함도 아닙니다. 주님이 바라시는 제자의 조건은 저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가치를 바로 이해하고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참된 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시기 위함입니다. 세상이 볼 수 없고 이해하지 못하는 하나님의 영원한 가치를 우리가 수호하고 지켜내어서 하나님의 축복에 그 장중 안에 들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아무쪼록 주님의 제자 되는 일이 고통이 아니라 축복의 일임을 깨닫고 믿어져서 그 은혜의 길로 하루속히 뛰어드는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할렐루야.